자, 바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너무해 너무해 너무 너무 다 좋다 너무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저기서 바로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뭐야? 자, 여기서는 여기로 올라가서 저쪽, 저쪽이 이 단계고요. 여기가 일 단계. 일단 여기서 떨어져서 죽는지 안 죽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갔습니다, 이 세계. 자, 바로 뛰겠습니다. One, two, three, 자, 아, 씨. 아우, 다리 골절된 것 같아요. 아, 아. 자, 오늘은 여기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Three, two, one. 아니, 뛰기 전에 자, 바로 뛰어. 자, 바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어, 야, 야. 어, 심장은 뛰고 있어. 네, 네. 잠시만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 사진은 제 살릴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이것은 기적이야. 아, 다리가. 아, 씨. 아, 친구야. 너도 한번 뛰어내려봐. 아, 이거는 그럴 수가 없어.
I want to 붕가 붕가 dance dance 붕가 붕가 dance dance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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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you wanna do.
아이.
붕가 붕가 dance dance 붕가 붕가 dance dance 밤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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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you wanna do.